안녕하십니까. 작년에 이제 이렇게 저 부적 스티커, 휴대폰에 부착하는 부적 스티커에 이어서 이제 올해는 이 을사년에 건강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장사 영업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돈이 자꾸 새어나가시는 금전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시험 합격에 대한 고생하시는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여러 많은 그림들 중에 하나를 이렇게 선택한 그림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이거는 장사 영업 가게에 붙이는 부적이에요. 카운터 뒤에 붙이는 부적이고, 요 뒷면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손수 기도해서 쓴 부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부적을 부착해서 이렇게 있는데, 을사년 한 해에 정말 장사도 잘 되고 시험 합격되고 좋은 일에 있어서 좋은 의미로 제가 이렇게 하는 거니까 색안경 끼지 보시지 마시고 한번 이렇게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매는 플레이스토어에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도 남성 인물을 한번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예. 네.
사주 말씀드릴게요.
네.
육십오 년도 사월 십팔 일.
아, 이 사람은 일단 사주 자체가 이런 거 얼굴을 알리는 사주지만은 연예인으로서 화려한 사주는 아니고 초년부터 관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반 직장생활보다는 나랏밥을 먹고 살아가야 되고, 나이가 지금 을사생이면 육십이 넘었다고는 하지만 관운이 계속 이어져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일반 공무원의 사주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뭐 흔히 말해서 지자체장이라든지 국회의원이라든지 어, 이런 분인 것 같은데, 그런데 뭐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사주 자체에 항상 구설, 시비 어, 이런 게 끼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과 이렇게 조금은 뭔가 이 가깝게 지내려고 해도 가깝게 지낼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오, 네.
그리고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항상 사람하고의 이렇게 구설 시비가 있고 뭔가 주위에 사람은 많아도 인덕인복이 관운치고는 인덕인복이 부족하기 때문에 항상 말조심도 해야 되고, 뭐 사주는 뭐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나 뭐 자기 현재 지금 내가 딱 봤을 때는 이 사람이 육십 노년에 접어들었다고는 하지만은 크게 관운이 꺾이는 것도 없고 사주가 크게 하락하는 것도 없고 뭐 크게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지금 현재 앉은 자리에서 뭐 더 높이 올라가는, 뭐 우리가 흔히 말해서 뭐 국회의원 말고 뭐 더 높이라는 거는 뭐 대통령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어, 그런 정도의 사주를 가지는 사람은 아닙니다.
음.
어, 그런데 저는 뭐 매번 얘기하지만은 뭐 또 뭐 점을 보면서 이 사람의 사주의 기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뭘 조심해야 되고 거기에 대해서 얘기만 하면 되지만, 이 사람의 성향을 또 느껴보면 뭐 성향은 뭐 그렇게 뭐 나쁘고 좋고 이런 건 없고 그냥 호불호가 있는 성향인 것 같아요. 누구나 다 마찬가지겠지만 이런 성향을 가진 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거고 또 싫어하는 사람은 좀 싫어할 거고 좀 그런 성향. 근데 저는 뭐 이 사람 모르겠어요. 사주만을 놓고 봤을 때는 크게 나쁜 사주는 아닙니다. 크게 나쁜 사주는 아닌데 그냥 우리가 우리가 이제 무당들도 이거 영이라는 게 영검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일반인들한테는 촉이라고 할 수 있고 어 뭐 느낌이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제가 이렇게 이 사람을 <laughs> 뭐 사주는 좋지만 느낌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뭐 뭐 좋은 느낌은 들지는 않아요.
네.
음, 뭐 또 뭐 맨날 또 한 얘기 또 하겠지만 뭐 뭐 이재명 대표나 뭐 저 안철수 국회의원, 어 내가 그 두 사람 싫어하잖아요.
네. 맞아요.
어 그런 사람과 또 비슷하게 또 느껴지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렇게 뭐 제가 뭐 좋아하는 거는 뭐 이렇게 좀 사주 기운을 느껴봤을 때 사주는 좋으나 뭐 성향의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은 그런 사람.
어,
뭐 사주가 꺾이진 않네요.
아, 그래요.
뭐 육십오 년에 접어들어서도 크게 꺾이지도 않고 크게 올라가지도 않고 그냥 뭐 집 앞그릇 뭐 잘 챙기면서 가는 사람인 것 같은데.
음, 이분 정치인이긴 한데, 네.
음. 정치인 맞죠? 네, 정치인일 수밖에 없어요, 이 사람.
정청래, 네, 국회의원.
정청래요? 어.
요즘에 계속 탄핵 심판 거기서도,
그러니까 이 무당이 일반인들이 촉촉이라고 하지만 이 무당의 촉은 일반인들 뭐 훨씬만 몇십만 배 뛰어넘는 것 같아요.
네, 신기합니다.
예, 저는 정청래 이분이 뭐 윤석열 탄핵을 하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저는 싫어하진 않습니다.
네, 음, 네,
물론 국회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법률 잣대를 대했을 때 탄핵을 할 만, 탄핵을 찬성을 할 만하니까 했을 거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색안경 끼는 건 아니고, 내가 이 사람이 뭐 정청래 국회의원이라 해서 하지만은 국회 법사위 청문회를 제가 한 번씩 봐요.
네, 네,
이 보면 그 국회 법사위 그 위원장으로서 하는 그 행실 보면 참 기가 차죠. 기가 차죠. 자, 그리고 뭐 또 이게 말이 약간은 또 새어나갔는데, 대한민국 육이오 전쟁, 어떻게 보면 우리 이렇게 훌륭한 조상님들, 육이오 참전 용사들 때문에 우리나라 이 작은 영토를 지킨 것도 있겠지만, 미국이라는 그런 나라가 없었으면, 유엔, 미국 이런 나라가 없었으면 우리나라가 참 어떻게 됐을지도 모릅니다.
네,
그리고 경제 발전에 이렇게 큰 도움을 받는 것도 미국, 미국이고, 현재 또 미군이 우리나라에 주둔을 하고 있음으로써 다른 뭐 북한이라든지 거기서 우리를 함부로 할 수 없는데, 내가 알기로는 이분이 옛날에 뭐, 어?
그쵸.
저, 뭐 미 대사관에 화염병인가 던지하고 불 지르고, 어, 이 한 사람 아닙니까?
맞아요.
그거는 뭐 젊은 혈기에 그럴 수 있다고는 저는 생각은 들지만은, 그런 사람이 반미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이 국회의원을 하고 뭐, 뭐, 뭐 이 사람뿐만 아니겠죠.
네, 네,
예, 나는 뭐 모르겠습니다. 이게 참 대한민국 이제는 가면 갈수록 붉은 눈으로 보이는 붉은색으로 물드는 게 아니라 이 머릿속이 전부 붉은색으로 물들어가는 것 같아요.
음,
그 붉은색이라는 건 국민의 힘을 상징하는 빨간색이 아니라, 어, 이 뭐가 민주주의인지를 모르겠습니다.
네.
아무튼 뭐 이 사람 사주는 좋습니다. 어, 사주가 꺾이는 사주는 아니에요. 뭐 다음번에 국회의원 나와도 얼마든지 또 할 수 있을 그런 사주예요.
어, 만약에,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대선에 못 나오고 하게 된다, 조기 대선이 또 치러진다고 하면은 정청래 의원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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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재명 대표가 예를 들어서 뭐 선고가 이렇게 피선거권 박탈이 되어서 못 나오게 되면 민주당의 뭐 대표주자로 예를 들어 정청래 국회의원이 나온다.
네, 네, 네.
아, 뭐 정청래 국회의원 나오면 뭐 국민의힘에서는 뭐 이제 개나 소나 다 나올라 하겠죠. 개나 소나 다 나올라 하겠죠. 그는 까면 아닌 것 같아요. 그는 까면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음, 아예 대통령은
음. 네, 대통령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